안녕하세요. 여기는 일산 원당에 있는 요한 농장입니다. 메론 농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지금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이고요. 날씨가 조금 흐립니다. 오늘 날, 어, 구월 십일일입니다. 저희 농장에서는 지금 이제 메론이 일 번 동, 이 번 동, 삼 번 동, 사 번 동이 현재 지금 진행 중이고, 지금 한 나무에 세 개 정도 달고 있습니다. 정식한 지 저희가 팔월 일일날 정식했고요. 지금은 딱 사십 일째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, 아, 이쪽에는 지금 하나가 수정이 됐고, 저쪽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두 개, 그 위에 지금 하나 더 지금 수정하고 있습니다. 거의 밑에들은 지금 다 수정이 됐어서 지금 하나, 둘, 셋. 요 가지 옆에 지금 하나 있는 거는 잘라낼 것입니다. 그리고 위에서 지금 이렇게 쭉 있습니다. 여기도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있는데, 이제 정리하는, 오늘은 이제 관주 작업 지금 이 번 동, 삼 번 동, 사 번 동 끝났고요. 여기가 일 번 동인데, 여기 일 번 동은 좀 이따가 이제 다 다시 영양제를 타서 줄 겁니다. 처, 처진 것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거치대 고리가 따로 있어서 지금 이제 그거를 오늘 작업을 마무리를 할 겁니다. 전체적으로 지금 일 번, 이 번이 다 달려 있고요. 지금 이제 삼 번은 아직 지금 이제 수정해서 이제 달리고 있습니다. 자, 한 십오 일에서, 어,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? 그 정도면 이제 일 번과는 아마 수확 일 번과하고 이 번과는 수확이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날씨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지금 있겠지만 다음에, 어, 많이 자랐을 때 좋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